벨리즈에 위치한 한 동굴에서는 9,566개에 달하는 어린이의 뼈가 발굴되었는데 분석 결과 최소 114명의 어린이 노예들이 83조각으로 토막난 채 인신공양을 당했음이 밝혀지기도 했고, 치첸 이트사에선 127명의 아이들, 세노테 사그라다에서는 200명의 어린이와 처녀의 뼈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금의 메소아메리카 지역에서 번성했던 마야 문명은 어느 날 갑자기 급속한 쇠퇴를 맞이합니다. 번성했던 문명의 갑작스러운 종말이었기 때문에 스페인의 침략이나 전염병 또는 흉년으로 인한 멸망이라고 하는 주장도 있고, 스페인 침략 이전부터 이미 자체적으로 내부적인 멸망이 시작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내부 멸망 이론에 따르면 마야 문명을 비롯해서 아즈텍 제국 등은 특유의 인신공양과 식인 풍습이 있었고, 또 다른 지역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자체적인 존립을 위협할 정도의 문명 파괴가 있었다라고 하는 주장인데요. 특히 구대륙과 달리 메소아메리카 지역은 희생제물로 바칠 만한 가축이 부족했고, 여기에 인간을 가축 대신 제물로 사용하는 인신공양이 널리 성행했다고 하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야 문명의 쇠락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인데요. 지금의 멕시코 지역을 대부분 장악했던 거대 제국 아즈텍과 달리 마야 문명은 일종의 도시국가 연합 형태의 문명이었는데, 발굴된 유골의 수만 살펴도 문명 전반에 걸쳐서 어마어마한 살육이 진행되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벨리즈에 위치한 한 동굴에서는 9,566개에 달하는 어린이의 뼈가 발굴되었는데 분석 결과 최소 114명의 어린이 노예들이 83조각으로 토막난 채 인신공양을 당했음이 밝혀지기도 했고, 치첸 이트사에선 127명의 아이들, 세노테 사그라다에서는 200명의 어린이와 처녀의 뼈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한 역사가에 따르면 마야에서는 한 살도 안 된 아기를 참수해서 인신공양하거나 6살 꼬마의 얼굴 가죽을 도려내는 등 온갖 잔혹한 아동학대가 펼쳐졌다고 합니다. 특별히 새 국왕이 즉위할 때마다 소년의 심장을 꺼내거나 아기들을 신전 바닥에 죽여서 묻는 습관이 존재하였고, 심지어는 죽은 어린이의 대퇴골을 공예하여 피리를 만들기도 하였다고 하니 굉장히 끔찍한 일이 자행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인신공양의 악습은 메소아메리카 지역뿐 아니라 다른 지역, 다른 문명에서도 빈번하게 존재했습니다. 말 그대로 살아있는 사람을 의식용 제물로 바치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중국 상나라나 지중해의 페니키아 등 고대 유라시아 지역에서는 국가의 주도로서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페니키아의 영향을 받은 카르타고 시민들은 전쟁에서 패배하자 귀족들의 아기 300명을 인신공양하기도 했고요.
문명인이라고 자부하던 로마도 기원전 216년 칸나이 전투에서 패배하자 여사제를 생매장하고 우량아를 아드리아 바다에 산채로 던지는 등의 인신공양 행위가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도 이 끔찍한 악습인 인신공양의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암몬 족속의 신인 몰렉 그리고 모압 족속의 신인 그모스이죠. 몰렉과 그모스 모두 소의 머리를 가지고 있으며 인신공양 중에서도 특별히 어린아이의 생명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를 강제로 불속을 지나가게도 하고 뜨겁게 달군 쇠기둥 위에 올려놓기도 했죠. 가장 좋아하는 제의는 어린아이를 산채로 불태우는 것이었는데요. 고대 근동의 다른 신들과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다른 신들의 경우는 성적인 음란함이 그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몰렉과 그모스는 그 잔혹함이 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소의 머리를 가진 몰렉의 형상을 우상으로 제작하고 특히 그 몰렉 안을 내부를 거대한 아궁이로 제작을 해서 제의가 이제 시작이 되면 엄청나게 높은 화력으로 그 내부 아궁이를 불로 지폈다고 합니다. 몰렉은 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열기가 온 형상에 전해졌는데 어린아이는 그 몰렉에 달구어진 손 위에 올려두었죠. 고통에 몸부림치는 아이가 손에서 벗어나서 몰렉의 속인 그 아궁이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아이의 비명소리를 감추기 위해서 주변에서는 요란하게 북을 쳤다고 합니다. 아주 잔인하고 극단적인 제사이지만 고대 근동에서 특히 전쟁의 승패가 달려있을 때 귀한 신분의 아이를 희생하는 이러한 제의가 자주 행해졌지요. 사실 몰렉과 그모스는 별개의 신으로 이해가 되지만 같은 신을 암몬과 모압의 지역과 민족에 따라서 달리 섬기면서 분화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인신제사의 풍습은 페니키아 지역에서 들여온 것인데 성경에서 두로와 시돈이 바로 이 페니키아 지역이죠. 두로와 시돈은 당시 무역이 활발한 무역도시이자 또 항구도시였습니다. 각종 문화의 집결지이자 항구도시의 특성상 점집이나 여관, 술집 등이 즐비했고 또 각종 미신도 발달했죠. 특별히 해양 문명권은 바다의 신을 달래기 위해서 사람을 사서 바다에 던지는 인신공양이 자주 행해졌는데 우리나라의 심청전에서도 그 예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스라엘과 전투를 하던 모압 왕 메사가 자신의 왕위를 이을 맏아들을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그모스에게 번제를 드린 기록이 있는데 이것은 메사 왕의 전승비석에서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 아하스와 므낫세가 그 자녀를 몰렉에게 인신공양한 기록이 성경에 등장하며 심지어 솔로몬도 그모스와 몰렉을 위해서 우상신전을 만든 기록이 나오기까지 하죠. 이 우상신전은 거의 350년을 존속하다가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때 비로소 허물어지게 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인신공양의 악습은 종교적인 의미에서 국가적인 단위로 정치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했고 또 전쟁의 승패나 부와 명예를 기원하는 형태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문명권이라고 하면 어느 곳에서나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광범위하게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은 이것을 분명하게 악하고 가증한 일이라고 평가하십니다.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능력이 없는 아이, 특히 자신의 친핏줄을 더 가치 있게 여겨서 그 제물을 통해 보상을 약속하는 이 악습의 메커니즘은 고대 근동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 다음 시간에는 이 희생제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